내가 조깅을 시작한 건 아마 작년 초쯤이었죠. 처음엔 물론 체력이 딸려서 걷는 것부터 시작했죠. 매일 동네 한 바퀴를 돌고 강변까지 내려갔다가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예요. 왕복으로는 한 육, 칠 킬로미터쯤 되는 것 같은데 이젠 한 시간도 안 걸려서 다녀올 수 있어요. 강변 쪽 길에서 운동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항상 마주치는 분들이 있어서 눈인사도 하고요. 그렇게 난 거의 십 킬로그램를 뺐어요. 요즘은 대여섯 시쯤 아주 일찍 조깅을 다녀오는데 그때쯤이면 옆집 사람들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때예요. 매우 이른 시간이죠. 난 그게 참 좋아요. 샤워를 마친 뒤에 아침을 차려놓으면 아내가 먹고 출근하기에 시간도 딱 맞고요. 아내는 변호사라서 제가 가정주부로 있으면서 딸과 두 마리의 강아지를 키우면서도 이렇게 건강도 관리하고 몸매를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지원을 해주죠. 사실은 그런 아내한테 계속 남자로 보이고 싶어서 열심히 운동을 하게 된 것도 있죠. 그런데 그저께는 평소처럼 조깅을 나갔는데 경찰차들이 내 코스 주변에 서 있는 거예요. 강변 근처에는 폴리스 라인도 쳐놓고. 궁금해서 슬쩍 들여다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헐, 근데 맙소사. 물가에 꺼내놓은 커다란 가방이 보였는데 경찰들이 말하는 걸 엿들어 보니까 시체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난 얼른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오늘은 조깅을 마치고 집에 와서 아침 뉴스를 틀었는데 강가에서 발견된 시신의 신원이 확인됐다고 하네요. 근데 아내가 일하는 로펌에 비서라는 거 있죠. 아내가 그 비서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어요. 아마도. 근데 전 별로 알고 싶지 않았었는데.
내가 평소에 조깅을 하는 길이 막혀서 지나갈 수는 없었지만 나는 지금도 매일매일 조깅을 해요. 그동안 유튜브를 보면서 배운 교훈들이 있거든요. 범죄를 저지른 뒤에 수상한 행동을 하면 의심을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행동을 바꿔야 한다. 그렇지 않았다면 제가 한밤중에 강에 시체를 버리고 돌아오는 길에 절 마주친 사람들이 절 수상하게 생각했을 테니까요.